자, 천국에서 큰 자라고 하는 것은 천국에 입성해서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가 책망받지 않고 인정함을 받고 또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사람, 또 더 나아가서 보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행하는 참 진실된 신앙인이 누구일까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겉으로만 평가를 하죠. 눈에 보이는 것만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까지 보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부주제를 정한다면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라고 하는 그런 부주제를 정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 당시에 예수님께서 어린아이 하나를 세우시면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자, 3절에 보십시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자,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무슨 뜻입니까? 순수성을 가지고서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하는 바로 그런 사람들을 말씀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말씀 중심으로 진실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천국은 믿음으로 간다 그랬는데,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요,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분이요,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그런 분으로 앙망하고 믿고 인정하고 고백하고 또 삶 속에서 그분의 말씀을 접목하여 적용하고 그분이 살아계신 역사가 분명히 우리들 가운데 함께하고 있음을 인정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그렇게 진실된 신앙인이 되었을 때 비로소 천국에서 큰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4절에 보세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자, 궁금해하고 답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다. 누구처럼요? 어린아이처럼.
자, 어린아이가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 겸손한 행보를 보입니까? 우리가 육안으로 볼 때는 유약하기 그지없고 참 천진난만한 아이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4절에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춘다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첫 번째로 바로 나는 약한 자라고 솔직하게 고백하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은요 순전해요. 그래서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하고, 나는 힘이 없어 약하면 약하다고 하고, 뭔가 꾸밈을 줘가지고 사람들의 눈에 보기 좋도록 안 그런데 그러는 것처럼 그렇게 하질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자기 자신이 얼마나 약한 것인가를 하나님 앞에 진솔하게 고백하는 자죠. 자, 두 번째는 어떤 의미입니까? 자신이 죄인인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허식이 없고 꾸밈이 없고 자기 자신의 정말 무능하고 약하고 하나님 앞에서 중죄인인 것을 마음의 중심으로 고백하면서 주여, 나 같은 죄인도 구원받을 수 있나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한시도 살아갈 수 없사오니 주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마치 어린아이들이 보호자를 의지하고요. 보호자가 떠나가려고 하면은 옷가지라도 꽉 붙잡고 함께 가야 된다고. 당신이 안 계시면 안 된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분을 전폭적으로 의지하고 그분의 도우심을 통해서만이 내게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마음을 갖는 것인데, 여러분, 그래서 나의 약함과 나는 죄인이라는 사실과 그리고 그분만이 내 소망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마음속에 충만히 가지고 있다면 그런 사람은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나 자신의 삶을 좌지우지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고백할 줄 아는 믿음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인 거죠. 천국에서 주님과 더불어서 함께 그 영화로운 세계에서 그 복된 역사를 누리면서 함께하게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5절에 보세요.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며.
여러분, 여기서 실족하게 했다고 하는 것은 원문에 보니까 스칸달리조 그랬어요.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의도적으로 함정을 만들어 놓고 걸려 넘어지게 했다는 것입니다. 상대를 실족하게 했다는 것은 목적이 좋지 못했어요. 상대를 괴롭힐 목적으로, 함정에 빠뜨릴 목적으로 상대를 향해서 위해, 그를 위하여서 선대하고 유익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그에게 해를 끼치기 위해서 작정하고 상대를 괴롭히면서 넘어뜨렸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 실족이라고 하는 것은 주께서 분명히 기억하시고 그 책임을 물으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이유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종종 신앙생활 하면서 선한 마음을 가지고 선한 뜻을 품고 선한 목적을 가지면 그것만큼 좋은 것이 없죠. 그런데 우리 속에 욕심이 들어가거나 우리 속에 인본주의적이고 정욕적인 것이 들어오게 되면 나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아닌 나 아닌 또 다른 어떤 것이 나를 끊임없이 충동질하고 나를 흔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은 바로 상대를 실족하게 할 가능성이 내 속에 가득 찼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것들은 바로 쓴뿌리와 같은 것이어서 끊임없이 적대적인 감정과 상대를 위하고 넘어뜨리는 역사가 실행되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18장 1절 보니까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그랬어요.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자, 오늘 17장 26절에 보세요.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자, 실족에 대한 말씀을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믿음의 사람들이 정말 모범적으로 선두에 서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할 수만 있으면 배려하고 사랑하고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사랑을 품고 아버지의 마음의 중심을 갖고 선대에 나가서 뒷자리에 서지 말고 앞장서서 선대에 나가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빛의 역사를 보게 하고 감동을 받도록 그렇게 하라는 아주 중요한 의미의 말씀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당시에는 로마의 이 통제 안에 있었기 때문에 적지 않게 많은 사람들이 저들의 가슴에 비수를 품고 살았습니다. 언제든지 내가 복수합니다. 이 나라가 이렇게 짓밟힘을 당하고 우리가 고통당하는 것은 바로 저 사람들 때문이라고, 저 황제 때문이라고, 저런 사람들은 이 세상에 있을 가치도 없다고 생각하고, 여러분 상당수의 많은 사람들이 복수의 칼날을 갈고 언제든지 기회만 되면 보복하리라고 하는 그런 심정으로 살아갔던 때죠. 그래서 로마의 세금을 바치고 또 분봉 왕들에게 세금을 내는 것은 어쩌면 이것은 해서는 안 될 일이라고까지 생각을 했던 바로 그런 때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마땅히 내야 될 세금을 당연히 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 의무와 책임을 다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당시에 민족주의적으로 또 나라를 사랑하고 또 더 나아가서 적대적인 감정을 가진 사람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서 오히려 한쪽 뺨을 때리면 또 다른 한쪽 뺨까지 내어주라고까지 말씀하시고, 속옷 달라고 하면 겉옷까지, 겉옷 달라고 하면 속옷까지 가지고 있는 거 다 내어주고 그들을 향하여 선대하고 그 영혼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왜 그랬을까요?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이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죄인을 위해서 왔지 의인을 위해서 오지 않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런 중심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 6절 말씀을 다시 돌아가 보십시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자, 의도적으로요, 상대를 괴롭히고 넘어뜨리고. 그래서 이 당시에는 어린아이들이 사람 수에 들어가지 않았죠. 여성도 마찬가지고 노약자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만큼 천하게 대우하고 그리고 힐난하고 조롱하고 귀하게 보지 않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로만 드신 거지 이 외에도 상당수의 많은 사람들이 아이들뿐만 아니라 그 무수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악대하면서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함정을 파놓고 넘어지도록 그렇게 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보복의 칼날을 갖고 내가 반드시 복수하리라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맡기고 선대하고 오히려 그들을 용서하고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셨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며 넘어뜨리면 반드시 그것에 대한 책임을 묻겠다고 하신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작은 자라고 하는 것에 주목해 봐야 되는데요. 사람의 수에도 들어가지 않는 수라는 의미를 가지고 생각하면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아마 그 정도 한 사람쯤이야. 아, 그 정도 무리쯤이야. 뭐 중하겠습니까? 당연히 뭐 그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작은 것까지도 너희가 기묘한 마음을 갖고 중하게 여기지 않으면 반드시 너희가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로 주님께서 각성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느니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니라. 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작다고 생각하는 거 소홀하지 말고 나는 마음의 중심을 보기 때문에 크든지 작든지 너희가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소홀하지 않고 소자라 할지라도 어린아이 하나 할지라도 귀하게 여기고 선대하면 그렇게 선대한 것이 내게 한 것으로 나는 인정하겠다. 여러분, 그래서 다른 말씀에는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만 떠줘도 그 상을 잃지 않게 되리라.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자, 8절로 넘어가 봅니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러면서 10절에요. 그 어린아이에게도 또 여타 다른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다 하나님이 파송하신 천사들이 있는데 그 천사들이 하나님 앞에 다 보고서를 올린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자, 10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여러분, 천사가 하는 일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첫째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쫓아서 수종드는 역할을 감당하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천사를 보내서 돕는 자로서 함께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도 그들에게 해당된 천사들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늘 뵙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에게 있는 사명의 보고서를 올려드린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 얼마나 어미한 것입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의 주제는 그 마음의 중심을 본다는 거죠. 겉만 보는 것이 아니라 속 중심까지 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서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문제가 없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결론을 넘어가 볼까요? 자, 13절로 넘어가 봅니다. 13절, 14절 읽습니다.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여러분, 주님은요, 저도 귀하고 여러분도 귀합니다. 또 주님은 여기 있는 사람 말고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도 귀하게 여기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길을 잃어버린 그 한 마리의 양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반열 속에서 그 놀라운 것을 체험하지 못하고 세상 속에 파묻혀서 찌들리고 고통당하고 마치 버림 자의 방불한 사람들, 또 다른 의미로 보면 이방인들과 같은 사람들 아닙니까? 지금 한 형제, 한 자매뿐만 아니라 여기에 모여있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도 하나님은 사랑하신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라고 주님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15절 이후부터 쭉 보면 이제 용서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의 말씀과 함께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끝까지 사랑하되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너희가 한 소자랄지라도 귀하게 여겨야만이 내가 그 중심을 보고 너희를 시인하고 너희를 인정하겠지만, 여러분, 그러나 그 작은 것 하나도 소홀히 하면 하나님께서 다 그것에 관해서 우리를 향하여서 물으시겠다는 거죠. 왜 그렇게 했는지 주께서 물으시겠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지막에는 70번씩 7번까지도 용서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오늘 6절에서 실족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 가지 않으면 상대를 실족시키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왜요?
일부러 함정을 파놨어요. 저 양반 내가 그냥 골탕을 먹여야지. 내게 한 것이 얼만데 내 그럴 수 없잖아. 그냥 지나갈 수 없잖아 라고 의도적으로 함정을 파놓고 넘어뜨리고, 그래서 참 그래 그래 내가 당한 만큼 당신도 당해야 돼, 이런 자세와 마음을 가지고서 섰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인데요. 여러분 참 얼마나 기가 막힌 것입니까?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은 다 감찰하시고 보고 계시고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너희 중에 천국에서 큰 자가 누구냐고 말했느냐? 천국에서 큰 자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라도 선대하는 것이요, 정말 용서할 수 없는 사람까지도 용서하는 것이 천국에서는 큰 자인데 너희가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겠느냐? 여러분, 그래서 주기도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아주 분명한 말씀을 주셨죠. 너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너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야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도 너희 죄를 용서하시리라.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그랬는데 예수님께서 엉뚱한 말씀의 주제를 주시는 것처럼 보여져요. 여러분, 그러나 기도의 중심축에 그 맨 밑바닥의 기초는 바로 이 용서와 사랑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셔서 1만 달란트나 탕감해 주셨으니 그것에 감복하여 나도 용서하고 사랑하면서 살아가되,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막힌 담을 다 허물고, 주님 나 같은 거 주님께 받은 것이 얼만데 제가 어떻게 저의 동간에게 빚을 독촉할 수 있겠으며 어떻게 저는 아무렇지도 않고 의인인 척 할 수 있겠습니까? 다 똑같은 죄인이죠. 나 같은 죄인 살리셨으니 구원하셨으니 그 은혜 감사하여 나도 상대를 향하여서 이웃을 향하여서 주님 주신 이 말씀, 이 은혜를 가지고 나아가서 함께 선대하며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중심으로 살아가라고 하는 핵심적인 말씀인데, 그래서 오늘 3절에 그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너희가 돌이켜 그랬어요. 돌이키라고 한 뜻이 무엇입니까? 돌이켜라고 하는 것은 내가 잘못된 방향으로 갔던 방향에서 빨리 돌아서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회심이라고 하고 회개의 열매라고 하는데, 여러분 신앙인들, 오늘 저와 여러분들 믿음의 사람들이 정말 주님이 기뻐하신 길로, 잘못된 길로 나갔다면 빨리 터내가지고 주님이 기뻐하실 길로 쫓아나가면 우리 주님이 얼마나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둘째 아들 탕자가 가도 가도 끝이 없어요. 야, 내가 잘못 왔구나 생각하고 그 자리에서 터내가지고요. 아이고, 우리 아버지의 곁에 가면 그냥 먹을 것도 많고 아버지의 품에 가면 아버지가 내게 해준 것이 얼만데. 그 대사 생각나가지고 아버지께 달려갔는데 그 아버지가 그 둘째 아들을 꽉 안아주고 가락지도 끼워주고 새 옷도 입혀주고 신발도 신겨주고 송아지도 잡아가지고 동네 잔치를 배설해 줬는데, 여러분, 그 말씀의 핵심적인 포인트가 뭡니까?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의 뜻이 그 아들에게 임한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종종 이런 실족하는 일에 우리가 동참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번 넘어졌다면 두 번 넘어지지 않고, 혹시 두 번 넘어졌다면 세 번 넘어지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향한 기대감이 있으신데, 오늘 하루 동안 주여 실천하지 못했다면 이전 것은 다 이제 내려놓고 지금부터서 주님 말씀 붙잡고 이제는 사랑하며 용서하며 선대하여 나가서 작은 것이라도 귀하게 여기고 소자 하나라도 귀하게 여기며 살겠사오니 주님 내게 은혜를 주시고 성령님 나를 도와주시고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오늘 이 믿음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를
성령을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나를 나를 나를
성령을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주여 하나님.
오 마에스트로의 신앙생활이 아버지 하나님 된 만큼 누가 지나가게 하시고 누가 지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성령을 삶에서 지나가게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다 이기고 승리하는 삶
오 주님, 주님, 주님. 오 주여라 셀라니올라 할라니라 마셀라니올라 올리시시르르르
목사들의 전심과 민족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셀라니올라 시시르르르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여
영광
진리를 감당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셀라니올라 시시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바바바바바바바말라니올라
성령의 도와주시고 오직 예수,
아버지
오직 예수.
시시르르르 바바말라니올라 올리시시르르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힘이 되시는 나의 능력이 되신 여호와여 주님의 영광 영광 성령 셀라니올라 하나님의 셀라니올라 할라니라 마셀라니올라 올리시시르르르 바바말라니올라 올리시시르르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성령이 나에게 마신 너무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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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셀라니올라 시시르르 아라리라리라바바마말라니올라 할라니라와 셀라니올라 올리시시르르 바바마말라니올라 올리시시르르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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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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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여 샬라니올라니올라 할라니라와 샬라니올라 할라니라와 샬라니올라 올리시시르르르르 바바마말라니올라 올리시시르 주여 하나님의 셀라니올라 시시 아라리라리라바바 아라리라리라바발라니올라 할라니라와 샬라니올라 할라니라와 샬라니올라 올리시시르르 바바발라니올라 올리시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오 나의 하나님, 오 나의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켈라니올라 시시리리 바발라니올라 할라니라와 셀라니올라 올리시시리리 하나님의 하나님의 셀라니올라니올라 할라니라와 셸라니올라 홀리시시르르르 맘맘말라니올라 홀리시시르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오 나의 주여
주여 하나님의 셀라니올라니올라 할라니라와 셸 하라리랄라 맘맘맘말라니올라 할라니라와 셸라니올라 홀리시시르르 맘맘맘말라니올라 홀리시시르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이여.